아, 얼굴이 까나게 나온대.
시원하다.
그래, 이제 야자 타임 하자.
진짜 잘해놨네. 김치가 맛있어 보인다.
아이고, 아이고.
시원하다, 그죠?
안녕하세요. 농부의 한꾸러미입니다. 오늘 우리 남선면 사물놀이 팀이 윷놀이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뭘 준비를 좀 해야 돼서요. 제가 오늘 돼지고기를 좀 삶아가기로 했거든요. 그러니까 식육점 가서 돼지고기를 사서 이렇게 삶고 있습니다. 작년 남선면 사물놀이 팀은 탈춤 경연대회에서 우수상을 수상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잘 해보자는 의미로 각자 자기가 잘하는 거를 가져오기로 했어요. 저는 오늘 수육을 삶아가기로 해서 이렇게 수육을 삶고 있습니다. 끓는 물에다가 간장 작은 국자로 3국자, 된장 2국자, 후추 한 주먹, 그 다음에 월계수 한 적당량을 넣고 끓이다가 팔팔 끓으면 돼지고기를 넣을 거예요. 수육을 삶을 때 조금 삶는 거는 무수분 수육이 가능하지만 이렇게 많이 할 때는 물을 좀 넉넉하게 잡고 물을 팔팔 끓인 다음에 넣으면은 수육에 육즙이 갇히더라고요. 저는 항상 이렇게 삶고 있거든요. 이렇게 팔팔 끓는 물에 돼지고기를 넣고 사태살이랑 오늘 삼겹살이랑 같이 합니다. 넣고 40분 정도 끓이고 10분 정도 뜸을 들이면 수육이 진짜 마지막에 있거든요. 이따가 40분, 50분 후에 보자고요. 40분 후에 40분 후에 40분을 끓였고 요렇게 해서 10분 불을 끄고 10분 동안 뜸을 드리겠습니다. 10분 뜸 들인 후에 이렇게 다시 돌아왔습니다. 한번 썰어 볼게요. 얇게 한번 썰어보자. 40분 삶고 10분 동안 뜸 들인 결과물입니다. 너무 부드러워요. 저보다는 이 양이 많은데 지금은 좀 깊어서.
얇게 썰어서 너무 예쁘지 않나요? 개가 한 마리 있거든요. 근데 그 아이는 왜 강아지들이, 개들이 이런 육류 좋아하잖아요. 근데 얘는 우리 먹고 남은 뼈다귀도 그 닭뼈 같은 것도 다 먹어요. 푹 삶아가 주면 아작아작 씹어 먹고. 근데 진짜 웃긴 게 그렇게 많이 먹어도 얘는 살이 안 쪄요. 진돗개 종류거든요. 그 호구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정말 살도 안 찌고 늘씬한 게 진짜 부럽다니까. 그래서 요렇게 기름기 있는 거, 뭐 이렇게 살 부스러기 같은 거는 람보를 주면, 걔 이름이 람보예요. 멋있게 생겼거든요. 진짜 멋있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걔 이름이 람보인데 람보 줄 거예요. 나머지는 한 10년, 11년 정도 같이 살다 보니까 정말 식구예요. 남편 없을 때는 뭐 그런데 람보가 없으면 요즘 그런 생각이 자꾸 들거든요. 이제 얘가 나이도 들어가고 하다 보니까 람보가 없으면은 우리 집은 누가 지켜줄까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합니다. 없어서는 안 될 보물 같은 존재예요, 우리 람보가. 삼겹살도 했더니 이렇게 예쁩니다.
아유, 얼굴 까나게 나온대요.
시원하다.
그래, 이제 야자 타임 하자.
진짜 잘 해놨네. 김치가 맛있어 보인다.
한 말씀 하세요.
우리 모두의 건강을, 건강하면 다 되거든. 건강을
위하여!
귀가 떨리는 거잖아. 이거 남지부터 못하겠다 이거 뛰고.
술 마실 만한 데가.
또 목까지 나와나.